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토트넘 핫스퍼의 손흥민 선수가 오늘 있었던 아스날과의 경기에서 엄청난 활약을 펼치면서 팀 승리를 이끌었고, 이에 아스날의 도미야스 타케히로 선수를 보유한 국가인 일본에서도 손흥민 선수의 활약을 극찬했습니다. 토트넘 핫스퍼는 바로 오늘 있었던 프리미어리그 이십이 라운드 경기에서 숙적 아스날을 자신들의 홈으로 불러들였었는데요. 토트넘 핫스퍼는 이번 경기에서 만약 승리를 거두지 못할 경우 차기 시즌 챔피언스리그 진출이 사실상 좌절되는, 그냥 무조건 이겨야 하는 경기였고 토트넘으로서는 굉장한 부담이 느껴지는 경기이긴 했지만 오늘 경기에서 토트넘 핫스퍼는 해리케인 선수의 두 골과 손흥민 선수의 한 골에 힘입어 삼 대 영으로 완승을 거두었는데요. 토트넘 핫스퍼로서는 이번 경기 승리를 거두는 데 있어 당연히 두 골을 작렬시킨 해리케인 선수의 역할이 크다고 할 수도 있겠지만 오늘 경기에서는 한 골을 직접 득점하고 피케이를 유도해내고 롭 홀딩 선수를 경고 누적으로 퇴장시키는 데 일조한 손흥민 선수의 활약이 정말 돋보였는데요. 아스날로서는 일본 국적의 풀백인 도미야스 타케히로 선수가 이번 경기에서 레프트 풀백으로 출전했기 때문에 한일 라이벌 더비가 이번 북런던 더비에 포함되었다고 할 수 있는데, 이번 경기에서 손흥민 선수와 도미야스 타케히로 선수는 포지션이 겹치지는 않아서 두 선수의 직접적인 경합사항은 많이 나오지 않았지만 손흥민 선수는 한 골을 득점했고 도미야스 타케히로 선수는 아스날 수비진이 세 골이나 허용하는 수비수로서 결코 만족스러운 결과가 아니었고 후스코어드 평점 육 점, 소파스코어 평점 육 점 삼 점, 폼보 평점 육 점 일 점에 부진한 개인 성적으로 경기를 마쳤기 때문에 이번 경기는 손흥민 선수가 도미야스 타케히로 선수를 상대로 실력을 제대로 보여준 경기라고 할 수 있는데, 일본의 많은 축구 팬들은 이번 도미야스 타케히로와 손흥민이 출전했던 북런던 더비 경기, 특히 손흥민 선수의 활약에 대해서 정말 감탄하는 반응들을 보였습니다. 이로써 손흥민에게 득점왕 가능성이 생겼다. 모하메드 살라에게는 한 골 뒤지지만 리버풀은 챔피언스리그 출전이 달려있는 토트넘 핫스퍼와는 리그에서 동기부여가 다르다. 이로써 득점왕을 차지하면 차범근을 능가해 명실상부한 아시아 역대 최고의 스트라이커다. 좋았던 것은 외데고르와 도미야스 타케히로 뿐이었어. 팀의 완성도나 감독의 지휘도 토트넘이 앞섰다. 미켈 아르테타는 한 명 빠진 상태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었다. 감독 차이가 났다. 내년 시즌은 손케 투톱이 개쩌는 토트넘 핫스퍼가 무서운 존재가 될 것 같다. 레드카드가 나오는 순간 요 몇 주 동안 기대했던 나를 원망했어. 챔피언스리그 진출권 경쟁으로 최근 북런던 더비 경기 중에서 가장 기대했었는데 말이야. 군어는 아니지만 도미야스 타케히로의 챔피언스리그는 보고 싶으니까 남은 두 경기 동안 힘들지만 이겨냈으면 좋겠다. 손흥민을 상대로 롭 홀딩에게는 짐이 너무 무거웠다. 벤 화이트를 무리하게 기용하지 않은 것이 불행 중 다행이다. 단지 도미야스 타케히로의 센터백을 볼 수 있었던 것은 좋았다라고 할까. 벤 화이트가 나올 수 없다면 앞으로도 도미야스 타케히로의 센터백 기용도 검토해주었으면 좋겠다. 도미야스 타케히로가 있으니까 아스날이 챔피언스리그에 나갔으면 좋겠고, 같은 아시아인으로서 손흥민이 꼭 득점왕을 차지했으면 좋겠다. 남은 경기 피케이는 모두 손흥민이 차게 해줬으면 좋겠어. 단순히 토트넘이 강했다. 손흥민은 결과를 내고 팀 동료들로부터 해리케인에 대한 신뢰감이 두텁다. 아스날은 완패였지만 나름대로 외데고르, 도미야스 타케히로, 그리고 모하메드 엘네니는 좋았다. 제일 아픈 건 가브리엘 마갈량이스의 부상이야. 롭 홀딩의 퇴장으로 승부가 갈렸다. 카드 한 장 받은 놈의 플레이가 아니었어. 뭐 퇴장 없이도 승점을 얻었을지는 모르겠지만 백라인에 도미야스 타케히로 한 명 더 갖고 싶다. 손흥민의 페널티킥 없이 이십일 득점은 정말 대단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페널티킥도 꼭 찼으면 좋겠어. 꼭 득점왕 따내길 바란다. 최고의 경기였다. 손흥민과 해리케인을 챔피언스리그에서 보고 싶다. 등등 많은 일본 팬들이 손흥민 선수의 엄청난 활약에 찬사를 보냈고 확실히 일본 팬들도 도미야스 타케히로 선수에 대한 어느 정도 방어적인 태도를 가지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아시아 선수로서 아스날에서 주전 수비수 자리를 차지한 도미야스 타케히로 선수도 아시아 역대급 선수가 될 자질을 가진 선수라고 할 수 있지만 손흥민 선수는 정말 프리미어리그에서 한국인 선수가 득점왕 경쟁을 한다는 것은 그보다 훨씬 더 높은 위상일 수밖에 없고 손흥민 선수의 이러한 활약을 지켜보는 우리나라의 인접 국가들 입장에서는 그저 부러움의 대상이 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